이렇게 끝났습니다. 정글의 법칙 추크에 온 솜! 안녕하세요, 소미입니다. 제가 정글맞이 네일을 좀 해보려고 합니다. 손톱 길이에다가 글씨를 조금 새겨보려고 합니다. 하지만 그냥 하면 너무 어렵잖아요. 그래서 젤 네일을 제가 준비를 했어요. 정글의 법칙 in 추크! 여기다가 대고 쓰겠습니다. 헉, 떨려. 이쁘네요. 오케이. 이거를 어떡해. 다 흘렸어요, 아세톤. 어떡해, 엄마한테 혼나겠다. 일단 굽자. 큰일 나기 전에. 정글의 법칙까지 쓴 다음에 제가 돌아오겠습니다. 보여드리겠습니다. 정글의 법칙. 제가 요령껏 추크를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바르고 오겠습니다. 다 하고 올게요. 네, 이럴 줄 알았어, 이럴 줄 알았어. 이거 봐요, 여러분. 큰일 났어요. 커피 쏟았어요. 큰일 났어, 어떡하니. 아, 치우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다 치웠습니다. 이게 뭐야. 해볼까요?
여기에서 싸우시맨이라고 우리는 다른 말로 뭐라고 그러냐면 짜민이라고 그러죠. 짜민.
추.
그러니까 쉽게 왜 짜민이면 짠을 자르다는 뜻이거든요. 작두로 잘게 잘게.
중간에 커피도 안 쏟고 아세톤도 안 쏟았더라면 시간이 조금 더 많이 줄었겠지만 아무튼간에 다 했습니다. 보여드리죠. 정글의 법칙 추크에 온 솜 끝! 아, 힘들어. 이렇게 끝났습니다. 셀프 네일 끝! 빨리 자겠습니다.
Thank you. 한국 신자라라. 어우, 냄새가 트러플 오일인가 보다.
굿바이. 소미입니다. 옷을 다 입었는데 무슨 캣우먼 같아요. 이제 수영을 하러 갈 겁니다. 아, 저기 아빠가 있네요. 이제 강습 시작하겠습니다. 무슨 못생겨지는데.
너무 꽉 조이지 마시고 타이트하게 조이지 마시고.
아, 이쁘네.
할게요.
그래서 준비 운동을 좀 하고 물에 들어가서도 운동을 하고 그리고는 한번 7m를 내려가 보죠.
다 이벤트 모을 때까지 기다려. 그리고 나서 다 같이 누가 인도를 하는 사람이 있으면 공기 하강하고 하강, 하강해서
제가 사실 아침에 베이글 먹었어요.
그 다음에 오늘은 공도 한번 써보고 그리고 웨이트를 처음 웨이트 같은
2개. 나에게 관심을 주면 좋겠다.
이 안무는 소미의 birthday 안무입니다.
오늘 저 혼자 왔어요. 아무도 없어요. 너무 힘들어. 아, 숨을 한번 오래 참아보겠습니다. 타이머 제조.
아, 오케이, 오케이.
내가 그것도 모르고 그냥 하고 있어.
1분 3초.
<laughs>
어? <laughs> 뭐 이렇게 빨라?